가지산으로 그냥 그 국수집 있는 데로 가실래요?
어머, 억울하지.
예.
그러면 제 목소리도 들어갑니까, 형님?
그렇죠. 지금, 지금부터 녹음, 녹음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
예.
오이씨, 또 지퍼 열고 갈 뻔했네. 저 이현채님은 바이크를 얼마나 타셨습니까? <laughs> 대답, 대답해 주셔야죠.
아, 그, 물론 고등학교 때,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뭐 브이에프 그냥 이런 거 타다가,
아, 아하, 예, 폭주족 출신이네요. <laughs>
그리고 타다가 이제 이런 거 타기로는 한 스물일곱, 여덟,
어, 그, 그러면 지금, 지금 서른 몇 살이죠?
지금 서른, 서른여덟.
서른여덟. 십 년, 와, 십 년 됐네요.
아, 근데 중간에 이제 좀 뭐 한 이 년, 이 년씩 이렇게 뭐 쉰 적도 있고, 예.
어,
아, 이런 또 유튜브를 또 나오게 되고, 영, 영광이네요.
예. 뭐, 무조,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. 어, 아니, 제가 부산에서 몇 번 이 오토바이를 봤거든요. 너무 이쁘더라고, 형광색이.
예,
그래갖고 저도, 아, 형광색으로 한번 해볼까 하다가 포기했었죠.
예.
<laughs>
이 색깔이 근데 호불호가 많이 갈려가지고,
그렇죠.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던데
눈에는 확 띄어서 좋은데 또 누구는 보면 또 너무 좀
너무 튀니까, 예.
양아치 같다 뭐 이런.
<laughs> 그, 그건 아니고. 앞, 앞에서는 말 못할 거 아닙니까? 아, 현채씨 오토바이 양아치 같아요. 현채씨 얼굴 보고는 절대 못하지 않습니까?
<laughs> 이게 자기 또 뒤에서 하겠죠, 자기들.
<laughs> 아, 저거 뭐, 어, 현채씨 그 단톡방에서 보니까 뭐 여자친구를 뭐 소개팅을 받는 것 같은데, 아, 그거 내 지금 오늘 만나면 꼭 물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, 사람들 많은 데서는 조금 이제 현채 씨가 이제 그 사회적 위치도 있고 해서 내가 못 물어보겠더라고. 아, 지금, 아, 물어봐도 됩니까?
아, 뭐 그런 거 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.
어찌 됐습니까? 그럼 결론은?
아니, 그냥 일단 뭐 만나기로 약속만 하고,
아, 약속을 잡아놨습니까, 뭐?
예, 어디 이제 지방에 뭐 일부러 좀 간다 해가지고, 어, 내려오면은 이제 연락을 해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뭐 연락이 없네요.
아, 아, 그래요. 아, 그래, 그래, 아, 아니죠, 아니죠.
제 인기인가?
기다려야죠. 좋겠다. <laughs>
저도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한 사람들이 더 부럽습니다.
결혼을 안 했으니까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?
그렇죠. 결혼한 사람들이 결혼하지 말라고 저처럼.
야, 예, 그렇죠. 결혼과 동시에 현채 씨가 하고 싶은 걸 못 한다니까요.
그래도 또 남자가 가정이 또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?
아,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, 아, 이거는 별, 그러니까 가정이 있으면 좋은데, 좋기는 좋은 것 같은데, 이게 꼭 애기 없어, 그러니까 결혼을 하더라도 애가 없으면 그나마 좀 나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또 애가 있으니까 좀 더 힘들어지는 거죠, 이제.
네. 아, 저는 약간 이 가족을 좀 만들고 싶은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.
어, 뭐, 예.
근데 이거 지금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게 다 나가는 겁니까?
아, 나, 나가면 싫어요. 약간 편집해달라 하면 중간에 얘기하십시오.
아,
편집.
어, 아, 아, 이제 이런 게 지금 이 자연스러운 이런 대화가 나가는 거죠.
그렇죠. 자연스러운 대화. 이런 게 재밌거든요, 원래. 불면증에 좀 시달리는 것 같은데.
아, 불면증은 아니고 이게 이 저녁 늦게까지 있다가 이제 새벽 늦게나 아침에 자니까 또 두 시간, 세 시간 자다 깨버리고 그러면 또 오후에 또 잠이 와가지고
예. 어. 아, 또 자쁘고, 가면 또 밤에 잠 안 오고.
예, 오, 예, 오후에 또 낮잠 몇 시간 자려고 살 잤, 잤는데 그냥 푹 자고.
어. 그러니까, 그런 것들이 안만 피곤해도 <laughs> 유부남들은 잠을 못 자요.
예, 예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, 어제, 어제 야간하고 와가지고, 아, 진짜 너무 피곤하다 하는데도, 이제 애들 데리고 어디 가야 되면 가야 되는 거라.
아,
눈 벌고 얘가. 아, 애, 예, 고충이 많죠.
그런 고충이 또 있네요.
이게, 한번 해보면 힘들어요, 이게.
아,
애기, 애기들이 그 초롱초롱한 눈, 눈빛으로, 아빠, 우리 캠핑장 안 가? 오늘 갈 거지? 이렇게 얘기하는데, 거기에 대해서, 아, 아빠, 아빠 너무 피곤해서 못 가겠는데, 했는데도, 아, 어떡하지? 나는 가보고 싶은데, 이러면서 하면 어쩔 수 없다니까요, 또.
아,
아, 또 가야 되는 거라. 그러니까 하시는 일이 보니까 조금, 그 프리랜서 같이 그래 하시는 것 같더만.
네, 저 그럽니다.
맞죠?
네.
그래, 그래, 그래 되면 이제 프리랜서들이 더 빡세지지. <laughs> 야, 뭐, 시간이 많으면 와이프들은 항상 그래 얘기한다니까요.
시간이 많아가지고.
돈을, 돈을 자기가, 어, 돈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안 벌어오잖아요.
네,
그러면 이제 돈도 못 벌어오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, 근데 돈을 많이 벌어오잖아요.
네.
그러면 돈 많이 벌어오면 뭐하노? 집안에 소홀한데.
아,
예, 여자들은 항상 불만입니다.
근데 이런, 이런 거 나가도 됩니까? 형수 보시는 거 아닙니까?
나, 편집해야죠. <laughs> 편집해야죠, 편집.
아,
다 맞춰갖고 살아야 되는데, 그 맞춰갖고 사는 게 힘들더라고요, 보니까. 친, 예, 친구들도, 이혼한 친구들도 있고 하는 거 보면, 진짜 힘들거든요.
그렇죠.
그 마차가, 마차가 산다는 게 제일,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어, 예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. 사람끼리 맞추는 게 제일 힘들어요.
그게 이제 또 서로 다르게 한 삼십 년씩 살다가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가정을 이뤄가지고 이제 같은 집에서 같이 이제 밥을 먹고 하는데 버릇이라는 게 그게 안 고쳐지거든, 아마.
그렇죠.
예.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부모님까지 모시고 산다. 이래 보면 이제 고부간의 갈등이 이제 내가, 내가 중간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되는 거라. 그때 중심을, 남자 진짜 중심을 잘 잡아줘야지. 예.
아, 진짜 생겨 맞네.
와이프한테. 예, 진짜로. 진짜로 새겨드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래 신경 쓰느니 아사히 <laughs> 혼자, 혼자 사는 게 훨씬 낫다니까요. 이제 요즘은 근데 마흔 넘어서도 많이 하니까 까딱 없습니다.
그렇죠. 근데, 근데 이제 뭐 걱정이 이제 애를 놓으면,
예. 예. 아, 너무,
예, 애가 이제 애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.
어, 그러면 이제 현채 씨가 젊게 다니면 돼요.
안 가지더라고요. 안 가져.